전 처음은 아니고 17세 월드컵 때 한번 가봐가지고 네, 근데 20세 월드컵은 처음이니까 뭐 긴장도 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데 저희가 또 준비한 걸 잘 보여준다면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 생각에는 정말 자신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자신감이 없어서 저희가 준비한 것도 못 보여준다면 그것만큼 후회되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저희가 한국에서 준비한 것도 있지만 폴란드 가서 남은 기간 동안 저희가 좀 더 끌어올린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60에서 70%가 아니라 100%까지 더 이상으로 끌어올려서 첫 경기에서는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 모였을 때 뭐 딱히 회의라고는 아니고 저희끼리 모여가지고 그냥 제가 좀 더 한국에 있었을 때보다 좀 더 정신적으로 좀 더 준비를 잘해서 폴란드 가서는 한국에 있었을 때보다 좀 더 화이팅 있게 좀 더 같이 더 으쌰으쌰해서 더 잘해보자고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. 그렇죠. 당연히 효과가 있으니까 그렇게 코칭 스태프에서도 주문하시는 것 같고 또 피지컬 선생님께서 저희가 주기하라고 그렇게 저희가 경기 전날에나 이럴 때 그렇게 힘든 훈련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다 맞춰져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코칭 스태프를 믿고 거기에 따라 최선을 다할 뿐인 것 같아요. 첫 골이요? <laughs> 저 그때 인터뷰 때도 말했듯이 저는 엄원상 선수가 넣을 것 같습니다. 이유는 뭐 원상이가 지금 연습 경기 때도 두 경기 연속골 넣고 있고 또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넣을 것 같습니다. 아직은 없는데 폴란드 가서 한번 준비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